검찰이 포기한 진실 특검으로 바로잡고 검찰개혁을 완성해 나가겠습니다. 서울 고검이 확보한 김건희의 육성 녹취 파일은 모든 것을 증명했습니다. 수익 배분 지시, 계좌 운용 위탁, 주가관리 정황까지 서울중앙지검이 증거가 없다던 사건에 결정적인 물증이 있었습니다. 검찰은 몰랐던 게 아닙니다. 알고도 외면했습니다. 녹취 확보는커녕 수상한 자금 흐름도 들여다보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윤석열과 김건희 두 사람을 보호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당시 수사 축소의 정황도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김건희는 지난 칠월 대통령실 민정수석과 삼십 분 넘게 비화폰으로 통화했습니다. 통화 이 주 뒤에 김건희는 대통령실 청사에서 조사를 받았고 황제 조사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불기소 직전에는 민정수석과 검찰총장이 비화폰으로 두 차례 통화한 사실도 확인됐습니다. 내란 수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곽종근 전 육군 특수전사령관은 지난 육 개월간 내란 혐의 수사에서 제대로 드러나지 않는 의혹들이 여전히 많다며 합참과 방첩사, 드론사, 지작사 네 곳의 계엄에, 네 곳이 계엄에 얼마나 개입했는지를 살펴봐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중 드론사는 외환 유치 의혹과 연결돼 있습니다. 권력자의 범죄 행위, 헌법을 파괴하며 국가와 국민을 위협했던 윤석열과 핵심 동조자들에 대한 수사의 허술함이 곳곳에서 확인되고 있습니다. 검찰이 진실을 밝히는 기관이 아닌 권력을 위해 움직이는 정치 기구였다는 증거들이 차고 넘칩니다. 이제 특검 말고는 길이 없습니다. 민중기 특검은 김건희 개인이 아니라 검찰 권력 전체를 수사해야 합니다. 권력에 줄선 검사, 진실을 조직적으로 은폐한 수사 권력의 실체를 발견, 밝혀내고 처벌해야 합니다. 내란 수사를 맡은 조은석 특검 역시 원점부터 다시 수사해 내란의 죄를 명명백백 밝혀야 합니다. 국회가 삼 대 특검 법안을 통과시킨 책임은 전적으로 검찰에게 있습니다. 그들의 타락과 부패, 권력과의 결탁이 특검을 불가피하게 만들었습니다. 정권의 방패이자 권력자의 전담 로펌인 검찰은 국민을 기만했습니다. 이제 개혁이 아니라 해체가 필요한 수준입니다. 민주당은 공소청과 중대범죄수사청 설치로 수사와 기소를 완전히 분리하고 검찰의 무소불위 권한을 해체하겠습니다. 검찰개혁 없이는 진실도 정의도 민주주의도 없습니다. 민생도 없습니다. 이러한 검찰의 권력 감싸기에 국민들의 삶이 얼마나 피폐해지고 화가 나서 화병에 걸려서 국민들의 민생은 더 어려워지고 있는 것이 현실이 아니겠습니까? 윤석열이 수사에 불응한 채 거리를 활보하고 김건희는 지병과 입원을 방패 삼아 법 위에 군림하는 부조리와 오만함을 이제 끝낼 때가 됐습니다. 국민과 함께 국민이 원하는 검찰개혁을 민주당이 완성해내겠습니다.